안녕하세요, 미라클뷰입니다. 부동산 경매 물건 투자 시 아파트, 빌라 같은 주택도 투자 많이 하지만 수익형 상가도 많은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하는데요. 경매 사이트에서 물건을 찾고 내가 찾은 물건이 괜찮은지 바로 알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간단한 방법인 만큼 꼼꼼한 시세 파악은 꼭 해야 되겠죠. 우리가 흔히 월세 100만 원이 나온다, 이 상가는 매매가가 3억이다, 4억이다 이렇게 부동산 사장님이 얘기를 하는데, 그 가격이 시세보다 높은지 저렴한지 바로 알기는 쉽지 않죠. 저도 부동산 경매 처음 할 때 상가는 초보가 접근하기 어렵다라는 생각으로 주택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 이유는 주택보다 시세 파악이 쉽지 않고 아파트처럼 실거래가 많이 되지 않기 때문에 판단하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상가가 지금 가격이 괜찮은지 판단을 해야 하는데요. 이 방법으로 간단하게 한번 물건에 대한 가치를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월세 대비 건물 가격을 알 수 있는 정말 간단한 방법 시작해 볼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부동산 경매로 우량한 물건 찾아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익률 몇 프로면 괜찮은 상가라고 생각하세요? 지역과 층에 따라 수익률의 기준은 다르지만 저는 4%라고 자꾸 말씀을 드려볼게요. 요즘 금리가 올라서 수익률을 더 높게 측정하기도 해요. 그래서 현장에서 거래가 되는 적정 수익률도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수익률을 기준으로 한 건물 매매가 산정 방법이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세요. 자, 계산기도 준비하시고요. 건물 매매 가격은 월세 곱하기 12개월 해서 나온 금액을 아까 수익률 4%라고 했으니까 0.04로 나누고 현재 보증금을 계산해주면 가격이 나오겠죠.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만약 월세가 150에 보증금 5천이라고 한다면 월세 150에 12개월로 계산해서 나온 금액을 우리가 아까 정한 수익률 4%로 나눈 다음 현재 보증금을 더하면 됩니다. 즉 150만원 곱하기 10이면 1,800만원이 되고, 거기에 4%를 나누면 4억 5천이 되겠네요. 그리고 현재 보증금이 5천이라고 하면 4억 5천 더하기 5천만 원을 해서 5억 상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5억보다 낮은 금액이면 저렴하게 나온 거고, 높으면 비싸게 나왔다고 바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부동산 경매 물건 찾을 때 경매 사이트에서 임차인이 보증금과 월세를 신고를 하죠. 그걸 보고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이 계산으로 현재 임대료 대비 감정가가 싸게 잡힌 건지 비싸게 잡힌 건지는 바로 알 수 있겠죠. 비싸게 잡혔으면 유찰시켜서 입찰하면 되고, 싸게 잡혔으면 신건에도 입찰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물론 현장 조사와 인근 부동산도 전화하고 손품도 팔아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아파트는 KB 실거래가와 네이버 부동산 매물들을 보면서 감정가격이 싸게 잡혔는지 비싸게 잡혔는지 바로 알 수 있지만, 상가는 이런 방법으로 1차적으로 물건을 판단을 하고 괜찮은 물건이다 싶으면 이제 본조사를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만 더 볼게요. 이번에 월세 80만원에 보증금 2천만원 상가로 계산을 해볼게요. 여러분도 같이 한번 해보세요. 너무 쉬워요. 그냥 한번 해보세요. 월세 80만원 곱하기 12개월 하면 960만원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 이번에도 수익률 4%로 계산을 하면 960만원을 0.04로 나누면 2억 4천만원이 되겠네요. 그리고 거기에 현재 보증금 2천만원을 더하면 2억 6천만원이 상가가 되는 거예요. 너무 쉽죠? 이건 대출 금액을 제외하고 계산한 수익률이에요. 대출은 개인마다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순수하게 건물에 대한 판단을 할 때 일단 제외했어요. 나중에 상가나 건물을 매도할 때 실제 부동산에서 대출을 제외하고 수익률 계산을 해서 이 상가는 수익률 몇 프로짜리다라고 매수자에게 브리핑을 하거든요. 만약 그 지역 평균 수익률이 4%라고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상가나 건물을 매도를 할 때 4%보다 높게 수익률을 책정을 해주면 경쟁력이 생기겠죠. 요즘 금리가 올라가면서 상가 수익률도 예전 저금리일 때보다 수익률이 더 높아야 아무래도 매수자가 더 매력을 느끼지 않을까 싶어요. 금리가 올라가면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지만 부동산 경매로 싸게 낙찰을 받을 수 있다면 금리가 올라가는 부분은 상대적으로 덜 걱정을 하겠죠. 경매는 파는 사람이 가격을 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격을 정할 수 있는 부동산 매입 방법이에요. 그래서 저는 부동산 경매가 참 좋습니다. 똑같은 부동산을 보고 각자 다르게 평가를 하죠. 내 투자 성향과 자금에 따라 가격을 정하고 좋은 가격으로 낙찰을 받을 수 있다면 분명 돈 벌 수 있어요. 낙찰을 많이 받는 것보다 좋은 물건 하나를 잘 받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파트, 빌라 같은 주택 투자도 하고 수익형 부동산인 상가도 부동산 경매로 좋은 물건 낙찰받고 수익을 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고요. 저를 포함해서 부동산 경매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 부자 되시고 건강도 꼭 챙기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